사사기 20장. 그때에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이 나가고 그 회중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길르앗 땅과 더불어 한 사람같이 미스바에서 주께로 함께 모이니라. 온 백성의 우두머리들 곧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들이 하나님의 백성의 집회에서 자기들을 보이니 칼을 뺀 보병이 40만 명이더라. 이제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로 올라간 것을 베냐민 자손이 들었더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런 사악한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우리에게 고하라 하매 레위 사람 곧 죽임당한 여자의 남편이 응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 첩과 함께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머무르려고 갔는데 기브아 사람들이 나를 대적하려고 일어나 밤에 내가 거한 집을 에워싸고 나를 죽이려고 생각하며 내 첩을 강제로 취하여 그녀를 죽였으므로 내가 내 첩을 취한 뒤에 그녀의 몸을 여러 조각으로 잘라 이스라엘이 상속한 온 지역에 두루 보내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안에서 음탕한 짓과 어리석은 짓을 행하였기 때문이라. 보라, 너희는 다 이스라엘 자손인즉 여기에서 너희의 권고와 조언을 낼지니라 하니라. 온 백성이 한 사람같이 일어나서 이르되, 우리 중에 아무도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아무도 자기 집으로 들어가지 아니하리라. 오직 이제 우리가 기브아에게 행할 일이 이것이니 곧 우리가 제비 뽑아 기브아를 치러 올라가되 우리가 두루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100명에 10명, 1000명에 100명, 10,000명에 1000명을 취하고 그 백성을 위해 양식을 가져다가 그들이 베냐민의 기브아로 가서 저들이 이스라엘 안에서 행한 모든 어리석은 일대로 행하게 하리라 하니라. 이와 같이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이 한 사람같이 연합하여 그 도시를 치려고 함께 모였더라. 이스라엘 지파들이 베냐민 온 지파에게 두루 사람들을 보내어 이르기를, 너희 가운데서 이루어진 이 사악한 일이 도대체 무엇이냐? 그런즉 이제 기브아에 있는 자들 곧 벨리알의 자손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어 우리가 그들을 죽여서 이스라엘에서 악을 제거하게 하라 하였으나 베냐민 자손이 자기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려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베냐민 자손이 도시들에서 나와 기브아에 함께 모여 나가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려 하더라.
그때의 도시들에서 나온 베냐민 자손의 수는 칼을 뺀 자가 26,000명이요 그 외에 기브아 거주민들 중에서 택하여 계수된 자가 700명이더라. 이 온 백성 가운데는 선정된 왼손잡이 700명이 있었는데 그들은 각각 무릿매로 돌을 던져 머리털만큼도 빗나가지 아니하게 하는 자들이더라. 베냐민 외에 칼을 뺀 이스라엘 사람의 수는 40만 명이었는데 이들은 다 전사들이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집에 올라가 하나님께 조언을 구하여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먼저 올라갈지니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아침에 일어나서 기브아를 마주보고 진을 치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베냐민과 싸우려고 나가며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브아에서 그들과 싸우려고 전열을 갖추매 베냐민 자손이 기브아에서 나와 그날에 이스라엘 사람 22,000명을 멸하여 땅에 쓰러뜨렸으나 그 백성 곧 이스라엘 사람들이 스스로 용기를 내어 자기들이 첫째 날 전열을 갖춘 곳에서 다시 전투대형을 갖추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올라가 주 앞에서 저녁 때까지 울며 주께 조언을 구하여 이르되, 내가 다시 올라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올라가서 그를 치라 하시니라. 둘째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자손을 치러 가까이 갔더니 베냐민도 둘째 날에 그들을 치려고 기브아에서 나와 또 다시 이스라엘 자손 18,000명을 멸하여 땅에 쓰러뜨렸는데 이들은 다 칼을 빼는 자들이더라. 그때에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 곧 온 백성이 올라가서 하나님의 집에 이르러 울며 거기서 주 앞에 앉아 그날 저녁 때까지 금식하고 번제 헌물과 화평 헌물을 주 앞에 드리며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여쭈었으니 그 당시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거기 있었고 또 그 당시에 아론의 손자요 엘르아살의 아들인 비느하스가 그 궤 앞에 서 있었더라. 그들이 이르되 내가 여전히 다시 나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혹은 그만두리이까니 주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심으로 이스라엘이 기브아 사방에 복병들을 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셋째 날에 베냐민 자손을 치러 올라가서 다른 때와 같이 기브아를 마주보며 전열을 갖추니 베냐민 자손이 백성을 치려고 나오다가 유인을 받아 그 도시에서 떠났더라.
그들이 큰 길, 곧 한편은 하나님의 집으로 올라가는 길이요 다른 한편은 들에서 기브아로 가는 길에서 다른 때와 같이 백성을 쳐서 이스라엘 사람 30명가량을 죽이기 시작하였더라. 베냐민 자손이 이르기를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패하였다 하였으나 이스라엘 자손은 이르기를 우리가 도망하여 그들을 그 도시로부터 큰 길로 유인하자 하니라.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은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 바알다말에서 전열을 갖추었고 이스라엘의 복병들은 자기들의 처소 곧 기브아의 초원에서 나왔더라. 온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10,000명이 기브아를 치려고 나왔고 싸움이 심히 맹렬하였으나 그들은 자기들에게 화가 가까이 이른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주께서 이스라엘 앞에서 베냐민을 치심에 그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족속 중에서 25,100명을 멸하였는데 이들은 다 칼을 빼는 자들이더라. 이에 베냐민 자손이 자기들이 패한 것을 깨달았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들이 기브아 옆에 둔 복병들을 믿고 베냐민 족속에게 자리를 내주매 복병들이 급히 나와 기브아로 돌격하고 나아가면서 칼날로 온 도시를 쳤더라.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과 복병들 사이에 약정한 표적이 있었는데 그것은 곧 그들이 그 도시에서 연기와 함께 큰 불꽃이 치솟게 하자는 것이더라. 이스라엘 사람들은 싸움에서 물러가고 베냐민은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 30명가량을 쳐서 죽이기 시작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이르기를 분명히 그들이 처음 싸움에서처럼 우리 앞에서 패하였다 하였기 때문이더라. 그러나 불꽃이 연기 기둥과 함께 그 도시에서 일어나기 시작할 때에 베냐민 족속이 자기들의 뒤를 바라보매 보라, 도시의 불꽃이 하늘에까지 올라갔더라. 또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 돌아설 때에 베냐민 사람들이 화가 자기들에게 임한 것을 보았으므로 놀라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서 등을 돌려 광야길로 향하였으나 그들에게 싸움이 닥칠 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도시들에서 나온 자들을 그 도시들 한가운데서 멸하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베냐민 족속을 에워싸고 추격하여 해 뜨는 쪽에 기브아 맞은편에서 그들을 쉽사리 짓밟음에 베냐민 중에서 쓰러진 자가 18,000명이었더라. 이들은 다 용사들이더라.
그들이 돌아서서 광야로 도망하여 림몬 반석에 이르렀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큰 길에서 또 그들 중에서 5,000명을 이삭 줍듯 하고 맹렬히 그들을 추격하여 기돔에 이르러 또 그들 중에서 2,000명을 죽이니라. 이로써 그날에 베냐민 중에서 쓰러진 모든 자는 칼을 뺀 25,000명이었는데 이들은 다 용사들이더라. 그러나 600명은 돌아서서 광야로 도망하여 림몬 반석에 이르러 림몬 반석에서 넉 달을 지내었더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 베냐민 자손에게로 돌아와 그들을 칼날로 치되 모든 도시의 사람들과 짐승과 손에 닥치는 모든 것을 칼날로 치고 또 자기들이 다다른 모든 도시를 불살랐더라.